새로움으로 시작되는 아침. 깊은 숙면과 상쾌함으로 아침을 맞으셨나요? 바쁜 일상에서 빠져나와 자연과 내가 하나 되는 시간. 이제 집에서도 땅의 숨결을 느끼며 자연과 하나 될 수 있습니다. 소개합니다. 젬무브 포근히잠 어싱 온열 매트 코지슬립입니다.
젬마코리아의 또 엄청난 상품으로 소개해드릴 텐데요. 젬무브의 포근히 잠 어싱 매트 너무 기대하셨죠? 지금 소개해드립니다. 저는 쇼호스트 최정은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쇼호스트 엄지입니다.
네, 젬무브 포근히 잠 어싱 매트 듣기만 해도 잠이 솔솔솔솔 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렇죠. 포근한 느낌이 확실히 좋은 게 이유가 있는데요.
네.
많은 분들께서 그냥 온열 매트만 고민하셨다면 오늘은 어싱 매트 쪽으로 들어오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어싱 매트가 뭐야? 어싱이라는 말 자체가요. 왜 지구에 내 몸을 착 연결해서 착 밀착시켜서 그 지구 표면의 에너지를 온전히 고스란히 내 몸으로 받는 게 바로 어싱이래요.
네. 그쵸. 맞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는요, 동물들이 자기 몸 보호할 때도 썼대요.
맞아요. 그 동물들이 본인 어디 상처가 났어요.
네.
그럼 치유를 할 때 땅 깊숙이 에너지를 모아가지고 함께 치유를 했던, 그래서 그 원리를 통해서 하는 게 저희가 오늘 보이는 어싱 매트이기 때문에 기존에 그냥 온도만 따뜻하게 했던 온열 매트랑 완전 차별화된.
그쵸. 네. 그쵸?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좀 하루 종일 굉장히 좀 전자파에 막 노출되셨던 분들도 있잖아요.
맞아요. 그러신 분들 한번 착 누워보세요. 아니면 나는 한 16시간 잔 것 같은데 왜 자도 자도 피곤하지?
저요.
개운하지가 않지? 저도 이런 분들 한번 들어오세요.
맞습니다. 그래서 어싱, 뭐 온열 이런 두 가지 요법을 조금 더 난 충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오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네.
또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도.
그쵸.
네.
저처럼 오래 서서 하이힐 신고 계속 서 있어야 됩니다. 아니면 저는 오히려 오래 앉아서 운전을 합니다. 이러신 분들 계시잖아요.
네.
들어오셔서 몸을 한번 맡겨보실래요? 분명히 다르실 거거든요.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진짜 확실히 숙면, 내가 진짜 우리 엄마 품에서 푹 자고 일어났다 그런 느낌의 숙면을 원하시는 분들께서도 너무나 좋아할 것 같기 때문에 확실히 뭐 실내 공기 차갑거나 뭐 요즘 날씨 에어컨 많이 키잖아요.
네. 네. 네.
그럴 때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의 체온이 36.5도, 그 체온을 유지해서 편안하게 자는 그야말로 꿀잠, 숙면 이게 중요하다고 하던데 갑자기 에어컨 빡!
네. 네.
실내 공기 차가워!
아.
아니면 일교차가 너무 커! 그래서 그 일교차에 그 온도에 내 몸을 적응하는데 힘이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쵸.
그래서 적정 체온 유지가 필요하신 분들, 화재 걱정돼요.
네.
아니면 유해 전자파 걱정 너무 됩니다 하시는 분들도 들어오세요.
그럼요. 그럴 때 저희가 오늘 준비한 매트가 그런 부분의 고민들을 확실하게 도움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 어싱이라고 하면 우리가 뭐 산에 갔을 때 맨발로 이렇게 서가지고 걸으셨던 분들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기운을 촥 받죠.
그렇죠. 그래서 전자파나 우리가 받던 정전기를 이 땅에 빡 주고 그 다음에 땅에 있는 어떤 에너지를 원하셨던 분들께서는 오늘 어싱 매트에서 숙면만 해도 그런 부분 도움 받을 수 있어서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쵸. 사이즈가 두 가지가 준비가 돼 있어요.
네, 저희가 싱글 사이즈랑 더블 사이즈가 준비되어 있어서 오늘 추천해드린 건 좀 넉넉하게 더블 사이즈 좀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네.
사이즈 자체도 더블 사이즈 같은 경우에 온열 매트가 1500에 2000.
2000, 와.
아니면 어싱 매트는 조금 더 넉넉합니다. 1600에 2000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2000.
구성을 소개를 해드리자면 일단 어싱 매트가 한 장이 갑니다.
그쵸. 그 다음에 온열 매트가 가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저희가 오늘 이거 조절기까지 함께 드리고 있고 사용 설명서랑 또 저희가 이거를 그럼 어디다가 둘 수 있을까 해서 저희가 전용 가방까지 조금 드리고 있어요.
네.
근데 이게 굉장히 사이즈가 좀 짱짱하고 커요.
그쵸.
네.
짱짱하고 크고 활용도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사실은 쓰시다가 저는 보관하고 싶어요, 이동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보관도 이동도 깔끔하게 하실 수 있도록 저희 전용의 패브릭 가방까지도 드리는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네.
뭐니 뭐니 해도 저희가 더블 사이즈를 추천을 해드리지만 사이즈가 궁금해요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네.
지금 저희 앞에 놓여져 있는 게 넉넉한 사이즈의 더블 사이즈고요.
더블 사이즈. 그리고 저희가 싱글 사이즈랑 조금 비교를 해서 보여드리자면
그리고 좋아요. 싱글 사이즈, 더블 사이즈로 했을 때 거의 한 뼘 정도 넉넉하게 남는 사이즈라고 들어오시면, 아, 이왕이시면 주무실 때 넓게 쓰시면서 주무시는 게 좋잖아요.
네.
기왕이시라면 저희 더블 사이즈를 강력히 추천해 드릴게요. 어떻게 사용하는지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사용법이 또 어렵지 않거든요.
맞아요.
왜냐면 우리가 온열 매트는 그동안에 늘 항상 겨울마다 날씨 좀 추워지면 으슬으슬하기 시작하면 꺼내시는 게 온열 매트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런데 단순히 온열 매트의 기능만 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뭘 한다 그랬죠?
어싱까지.
그쵸?
네.
어싱까지.
그러니까 내 몸에 어떻게 보면 가지고 있던 내가 불필요한 빼내야 되는 걸 눕기만 했을 뿐인데 어싱 매트에서 도움을 받는다는 거예요.
네. 그쵸? 그것도 그냥 온열 매트로 쓰시고 싶으신 분들은 온열 매트 따로, 아니면 저는 어싱의 기능을 느끼고 싶어요.
네.
똑딱이로 고정해서 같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젬무브의 포근히 잠 어싱 매트.
네.
어싱 매트는 정말 대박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 디자인도 어떠세요?
아, 맞습니다. 그레이톤 너무 예뻐요.
세련되고 너무 예쁘고 우리 집 인테리어 해치지 않으면서 너무너무 근사하게 준비가 돼 있고, 또 하나는 이런 느낌이 또 때라든지 오염에도 강해요.
세련됐어요. 네. 그럼요. 네.
예, 그쵸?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저 옛날에 썼던 거는 약간 아이보리빛 나는 게 있었는데 그거는 때가 정말 많이 타더라고요.
아이고, 정말 많이 타요.
<laughs> 네.
너무너무 괴로워요. 우리 주부님들 입장에서는 세탁하기 불편하고 얼룩 잘 보이고, 근데 저희는 그레이 톤으로 해서 예쁜 퀼팅 처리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오염도 걱정도 내려보실 수 있겠고, 저희가 말씀드리는 건 디자인 예뻐요.
그쵸?
구성 좋아요. 다시 한번 우리가 어싱, 어싱, 왜 earthing을 해야 돼? 요거에 집중을 하시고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earthing이라는 말 자체가 저는 그래요.
네.
개인적으로 내 몸을 지켜주는 느낌, 안아주는 느낌, 보호해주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쵸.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활 속에서 노출되는 전자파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럼요. 네.
휴대폰을 그냥 옆에 두고 자는 것 자체도 전자파.
100%.
우리가 밥을 먹을 때 전자레인지를 사용하는 것 자체가 전자파.
그렇죠.
TV 전자파.
그쵸.
근데 이걸 받은 만큼 우리가 빼낼 수가 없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막 산에 가고 등산 가면 우리 어머니 아버님께서 맨발로 막 에너지, 전기를 받아.
맨발로 막, 에너지, 우리 동물들도 나는 다쳤어, 치유받고 싶어, 지구에 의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laughs> 맞아요. 네. 그쵸.
우리는 늘 earthing을 해야 됩니다. 왜? 우리는 늘 스트레스를 얹고 스트레스를 안고 스트레스 가득 살고 있잖아요.
맞아. 그쵸.
뭐에 스트레스 받으세요? 일단 주부님들은 집안일, 살림, 아무것도 안 하고 숨만 쉬어도 스트레스야 하시는 분들 많으시고, 우리 남편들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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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gasps> 사회생활하면서 직장 상사, 사회생활.
야근에 회식에 <laughs> 너무너무 스트레스잖아요.
<laughs> 네.
아이들은 또 아이들대로 공부해야 돼, 친구들과 어울려야 돼.
그쵸. 학업, 아. 맞아요.
요거 때문에 다들 스트레스 안 받는 분들이 없으십니다.
네.
그런 스트레스를 내뿜고 그런 스트레스를 치유하고 보호받아야 되는데 그걸 earthing으로 치유하라고 하는 거고요.
맞습니다.
전자파를 얘가 쓱 흡수해 줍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자는 동안 우리가 몸 안에서 보이지 않는 빼내야 되는 그런 것들을 얘가 싹 빼내주는 거예요.
네. 네. 싹.
그러니까 고객님 수면의 질이 얼마나 좋고.
맞아요. 그쵸.
네.
수면의 질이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네.
왜 우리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양보다는 질.
질이다.
수면에도 양보다는 질, 그 퀄리티를 따져보셔야 되는데, 왜 나는 10시간 자도 피곤해?
그쵸.
12시간 자도 어우 개운하지가 않아?
저요.
저요.
<laughs>
그렇다면 여러분의 숙면의 질을 한번 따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확실히 저희가 이렇게 어싱이라는 것 자체를 안에 들어가는 또 다른 어떤 소재의 차이도 조금 있고요.
그쵸?
그런 부분이 있어서 확실히 저희가 1세대, 2세대보다는 지금 저희가 만나는 게 어떤 세대?
그쵸?
3세대.
왜냐면 저희 젬마코리아의 젬무브 포근히 잠 어싱 매트를 소개해드리면서 달라야겠죠.
네. 그럼요.
뛰어나야겠죠. 확실히 효과가 있어야겠죠.
있습니다.
그래서 1세대, 2세대 물론 좋습니다만 끝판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차별화된 기술력이 적용이 돼 있는데 일단 그냥 보시면 너무 예쁜 매트다, 침구다 싶으시겠지만 이 안쪽으로는 무작의 카본 열선이 들어갑니다.
네. 네. 이야, 디자인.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집에 있던 온열 매트와 뭐가 달라? 열선과 센서가 일체형으로 무작의 열로 온도 범위를 정확하게 맞춰주기 때문에 전자파를 효과적으로 들어오지 마!
네.
첫 번째로 막아줍니다.
너무 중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불필요한 전자파를 차단해준다는 게 너무 좋았고, 근데 사실 우리가 온열 매트를 썼을 때 가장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아, 이게 나중에 이후에 내가 자리를 비웠을 때 아니면 자다가 화르르르륵 걱정되죠.
에? 그쵸? 네? 맞아요. 어? 걱정돼. <gasps> 그거 너무 심하게 걱정돼.
그쵸. 근데 저희가 이런 매트는 과열이나 어떤 화재 위험에 있어서 그런 불안감을 제로할 수 있는, 차단할 수 있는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너무 마음에 들지 않으세요? 그런 걱정 내려놔줘. 심지어 저희 별명이 일명 숙면 과학 매트예요. 그래서 내 잠자리의 습관 똑바로 일렬로 주무시는 분들 안 계시죠?
네. 네.
나 요렇게 잤는데 아침에 눈 떠보니까 그대로 이렇게 있더라?
없죠.
없으시잖아요. 주무시는 동안에 뒤척이시고 이불도 걷어차시고 땀도 줄줄 흘리시고 그런 온도가 조절돼서 알아서 숙면을 취할 수 있도록 수면 패턴에 맞게 조절해 주는 거고, 일단 중요한 건 디자인이야 라고 하시는 분들 다시 말씀드리지만 세탁 시에도 너무 좋죠?
네. 그쵸. 네. 맞습니다. 저희가 원단 자체도요, 풀달 원사를 사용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원사가 이렇게 닿았을 때 까끌까끌한 게 아니라 약간 뭐랄까?
네. 그쵸?
내 피부가 보들보들한 느낌처럼 내 피부를 그냥 닿았을 때 까끌까끌한 느낌이 안 와서 그런 부분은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고요.
네.
확실히 어떻게 보면 독일에서 바프스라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서 세계 1위 하는 화학 기업에서 조금 더 저희가 검증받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만족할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에 적용된 게 또 굉장히 뛰어나요.
그럼요. 네. 그쵸. 그쵸. 풀달 원사를 사용해서 부드러운 촉감은 기본.
네.
근데 사람도 겉도 중요하지만 이 안에 속이 중요한 거잖아요.
그럼요.
속이 꽉 찬 사람이 좋듯이 저희도 겉면만 신경 쓴 것이 아니라 이 속 안에 그래핀텍스를 적용했어요.
오! 그쵸. 네.
그래핀텍스가 뭐예요? 연필심으로 흑연이 쓰이죠.
네.
그 두께를 진짜 2.2 나노미터로 딱 떼어내서 벌집 형태로 만들었어요.
네. 맞아요. 맞습니다.
신소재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격자를 이루어지고 있고 물리적으로, 화학적으로 너무너무 뛰어나.
화학적으로. 맞습니다.
그래서 뭐가 좋아? 항균 좋아요?
와, 고객님 보세요. 온열이에요.
네.
어싱에 대한 장점 말씀드렸어요.
어?
소재 좋죠. 안에 들어간 것까지 퍼펙트.
좋죠? 퍼펙트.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써야 되는 건 사실 우리의 온도 조절 때문에도 있어요.
그쵸.
네.
일단 사람의 체온은 몇 도?
36.5도.
6.5도.
왜 36.5도겠어요? 그걸 지켜줘야 깨지기만 하면 몸에서 뭔가 이상. 우리 얼마 전에 코시국 때 아시잖아요?
네.
1도만 올라가도 들썩들썩 너무 무서워.
<gasps> 안 돼. 그쵸.
이 시국을 겪으셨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의 체온 36.5도를 지켜내줘야 되는데 누가 지켜줘?
네.
젬무브의 포근히잠 어싱 매트가 여러분 지켜드릴게요.
포근히잠 어싱 매트가. 맞습니다. 사실 어싱 매트를 사용하시면서 굉장히 또 만족하시는 것도 하나가 어떻게 보면 원적외선인 것 같아요.
그럼요.
우리가 목욕탕 가서 옥 위에 가고 막 원적외선, 네.
숯! 막 이런 거. 예.
사실 그게 우리 체내에 있어서 어떤 생체의 리듬도 그렇고 우리 어떤 이렇게 순환이라고 할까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리듬 순환 같은 부분에 큰 도움을 받기 때문에 워낙 잘 알고 계시죠?
그쵸.
그런 부분이 함께 있는 게 어싱 매트예요. 네.
맞아요. 우리 체내 노폐물은 제대로 빼주고 면역력은 올려주고 그게 바로 어싱 매트인데 여러분 이거 쓰는 법 너무 어려워요?
네.
아니요. 어렵지 않아요.
그쵸?
저희 아예 조절할 수 있는 저희 조절기가 있잖아요.
네.
그냥 누르기만 해도 알아서 직관적으로 다 보여요.
그러니까요.
예?
맞습니다. 이렇게 온도 조절도 할 수 있고요. 여기 earthing이라고 적혀 있죠. 요거 터치하시면 요거에 따라서 조금 더 우리가 어싱 매트에 대해서 느껴볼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고객님 기존에 보셨던 그냥 온도를 높이는 뭐 전기 매트나 온열 매트가 아니라 저희는 earthing이라는 것까지 함께 느낄 수 있는 내 체내에 불필요한 걸 빼내주면서 내 정말 좋은 에너지 플러스 온도 조절할 수 있는 게 오늘 보여드린 포근히잠 어싱 매트입니다.
어? 그쵸? 네. 네. 응? 맞아요. 그쵸? 조절기 하나로 어싱 잡고 온열 잡고 올인원으로 요 매트 하나로 다시 한번 어싱 잡고 온열 잡고 해보실 수 있는 거고, 저희 요런 기술력들 따라올 테면 따라해봐.
그쵸? 온열 잡고, 네. 온열 잡고,
인증도 어마무시, KC 인증부터 시작해서 전자파 걱정되세요?
그러니까요.
저희 EMF, 저희 다 인증, 전자기장 환경 인증도 받았고요.
그쵸?
품질 인증까지 Q 마크까지 획득했고 어마어마한 특허가 쏟아지죠?
네. 이게 상장이라고 했을 때 한두 개 받은 상장이 아니라 각종 특허 및 인증받은 안전 인증이 쫙!
아닙니다. 그쵸?
고객님 그렇기 때문에 와 이게 정말 내가 썼을 때 안전할까라는 물음표에서 안전하구나라는 느낌표로 끝낼 수 있는 게 오늘 저희가 보여드리는 포근히잠 어싱 매트라는 걸 다시 한번 조금 이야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쵸? 음? 그쵸.
네.
그래서 이런 기술력, 인증, 요거까지 획득했구나, 특허까지 제대로구나를 보시면서 저희 아예 연구 효과도 있잖아요.
그쵸? 네. 네.
적혈구 흐름 개선에 도움 받으시고, 멜라토닌 생성에 도움 받으시고, 두통, 통증, 염증, 인체 온도 상승, 수면 개선 요거까지 받으시면서 특히나 어싱이 필요하신 분들 조목조목 짚어드릴까요?
네. 네. 든든하다. 네. 맞습니다. 전자파 노출 직업분들 있으시죠? 컴퓨터 앞에서 많이 사용하세요? 그럼 사실 너무 좋고요.
네.
뭐 임산부, 어린이, 수험생분들께서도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쵸. 그래서 나는 민감해요. 좀 나이가 들었더니 숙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네.
하시는 분들 누구라도 좋습니다. 어싱과 온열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저희 오늘 젬마코리아의 젬무브 포근히 잠 어싱 매트 싱글 사이즈, 더블 사이즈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희는 추천 어떤 거 드린다고요?
온열. 네. 더블이요.
그쵸?
더블에서 넉넉하게 우리 가족과 함께 조금 더 포근한 숙면을 취하신 거 추천드리고요.
네?
확실히 오늘은 너무나 구성이 좋기 때문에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쵸?
네.
넉넉한 사이즈로 더블 사이즈 추천드리면서 포근한 잠자리 되세요.
네.
저희는 젬마코리아의 젬무브 포근히 잠 어싱 매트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